Good morning. 자, 오늘 주말입니다. 주말 아침 아, 소망탑에서 우리 소원을 또 한 바퀴 쭉 돌면서 빌어봅니다. 아, 마음이 좀 한가해지고 좋네요. 아무래도 주말이라. 지난 겨울은 여기가 막 눈이 막 그냥 쌓였던 때도 있었고, 여름 되면 초록에, 봄이 되면 또 꽃이 화려하게, 아, 정말 좋은 나라입니다. 자, 오늘은 아, 칭찬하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여러분 칭찬 잘 하세요? 아, 제가 경험한 바로는 칭찬하는 것보다 더 좋은, 더 효과적인 교육 방법은 없고, 칭찬하는 것보다 행복으로 가는데 가장 쉽게, 예, 도 다다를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더라. 예. 어, 그러니까 뭐 칭찬은 사실 만병통치약이죠. 어, 만병통치약이죠. 그래서 아, 이제 오늘 우리는 칭찬하는 법, 어떻게 하면은 좀 요령껏 칭찬을 할까 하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또 그 칭찬을 체화, 즉 몸에 달고 살 수 있을 정도로 내 몸에 아이가 칭찬하는 그, 그 무기가 딱 장착돼서 습관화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여러분, 그 칭찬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아, 우리가, 아, 우리가 그 막 열심히 사는 이유가 뭔가요? 어, 그러니까 뭐 저, 뭐 공부도 많이 하고, 사회적으로 좋은 일도 많이 하고, 또 뭐 돈도 많이 벌고, 뭐 온갖 우리가 노력을 해갖고 뭐, 뭐 하잖아요. 이런 거 왜 하세요? 아? 여러분 왜 하세요? <laughs> 한마디로 얘기하면 인정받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인정받으려고. 어, 인정받으면 기쁘고 행복하니까. 물론 종착역은 다 행복이지. 근데 인정받는 그 즐거움 때문에 다 그렇게 하는 거죠. 맞죠? 에? 에. 내가 의사인데 누구를 이렇게 고쳐줬다. 하, 그 사람이 막 기뻐하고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보람도 느끼고, 아, 내가 좋은 일을 했구나 하는 인정받는 거, 그죠? 아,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예쁜 옷을 입으면은 사람들이 어머 참 옷 예쁘더라. 이렇게 칭찬받으면서 인, 그 인정해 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인정받기 위해서 우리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응? 인정받는 가장 그 대표적인 게 뭐예요? 말로 인정받는 거죠. 즉 칭찬받는 거지. 그죠? 그걸 거꾸로 얘기하면 칭찬을 해줌으로써 상대방을 가장 쉽게 인정해 주는 거죠. 어? 인정받으면 그 다음 어떻게 한다? 더 인정받으려고 노력하겠죠. 음, 사람 다 그런 거니까. 여러분 보세요. 제가 이제 이렇게 캐나다에 한 달씩 갔다가 옵니다. 밤에 저녁에 인천공항에 도착합니다. 엄청 피곤하죠. 당연히 안 피곤하겠어. 피곤하지. 아, 밤에 막 이제 뭐 열 시, 집에 오면 한 거의 한 아홉 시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거 하여간 옵니다. 피곤하지. 새벽에 깹니다. 너무너무 피곤하지. 안 피곤하겠냐고. 그런데 제가 아침에 일찍 산에 갑니다. 왜 가는지 아세요? 에? <laughs> 아니, 알면서. <laughs> 아, 이게 좀 창피한데. 오쌤 대단하다. 아, 이 얘기 한마디 들으려고 가는 거야. 내가 솔직히 나 진짜, 어? 나, 아이씨. 아, 내가 소, 왼손에, 뭐야 이게 대머리도 아닌데. 아, 그, 아, 인정받기 위해서. 와, 오쌤은 어제 밤에 캐나다인데 새벽부터 오늘서부터 지금 제가 연장 매일 오고 있잖아요. 그죠? 와, 체력도 대단하고 오쌤 정말 존경해요. 대단해요. <laughs> 나 그 말 들으려고 와. 사실이야. 나도 피곤해 죽겠다. 그래도 그 말 한마디 들으려고 온다? <laughs> 아유, 날 고백하고 났더니 나 쪽팔려. <laughs> 어, 사실이지. 사실이지. 아. 어, 우리 학부모님들이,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 오쌤 훌륭합니다. 대단합니다. 아, 미치겠어, 때로는. 왠지 알아요? 나보고 훌륭하다는데, 아, 우리 족장님 훌륭하다는데, 라이 족장님 만세! 대단합니다. 이런데, 아니, 날 보고 자꾸 대단하다 그러는데, 아, 나 아무것도 아니야. 나 대단하네. 아, 봐봐. 이럴 수 없잖아. 그래도 대단하다는데. 안경 멋있죠? 멋있다는데. 아니, 멋있다는데 써야지. 에?
여러분, 내가 안경, 안경을 이렇게 썼는데, 아이, 오쌤, 그 나이에 주책맞게 뭐 그렇게 울고불고하게 그래. 그렇게 여러분이 얘기를 한다면 내가 이거 쓰고 싶겠어? 갖다 버리지? 그렇잖아. 에? 칭찬이 이런 겁니다, 여러분. 네, 칭찬이 이런 겁니다. 어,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최선 그 이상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은, 그거는 어, 여러분이, 뭐 제가 하고 있는 유학사업 같은 경우는 학부모님들이, 아니면 이제 방송 같은 경우는 어, 여러분들이, 예, 방송을 지금 함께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저에게 많은 칭찬을, 예? 대단하십니다, 훌륭하십니다, 멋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안 할 수가 없다니까. 대단 안 할 수가 없어. 어. 적어도 대단하려고 노력은 한단 말이에요. 응? 근데 가끔 거기에다가 또 이 댓글로 어, 그 삑사리 픽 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 막 이렇게 뭐든지 십이 조로 불만스럽게 댓글 쓰는 사람이 있잖아. 에? <laughs> 그럼 삭제해버려. 제가 어떤 일을 하는데 아, 확 누가 빈정대고 뭐 불만 있고 그러면요, 전 그 일 안 합니다. 예. 그럼 뭐하러 해? 아, 내가 하고도 욕먹는 일을 뭐하러 해? 안 해. 어. <laughs> 내가 만약에 물건을 파는데 그 물건을 산 사람이 불만스러워한다 그러면 당장 갖고 오세요. 예. 반품해드릴게요. 난 돌려준다. 어. 어, 뭐 사기 싫은 거 왜 사? <laughs> 아니야, 그건 뭐냐면 <laughs> 칭찬이, 다시 얘기해서 칭찬이 사람을 아주 이게 저 더 발전시키게 만드는 족쇄라니까. 족쇄야, 여러분. 근데 거꾸로 핀찬을 하잖아요. 그 잔소리죠, 잔소리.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너 왜 그 모양이냐? 어? 옆에 또리는 있는데 너는 왜 그러냐? 막 이렇게. 어? 넌 아빠 닮아서 그렇지? 어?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꾸 뭐를 빈정대고 핀찬을 하고 그러면은 하고 싶어도 하기 싫다니까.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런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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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족장님, 우리 족장님께서 오두방정 부리다가 다칠 뻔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제가 보니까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칭찬을 되게 잘해요. 예. 약간 우리 학부모님들도 저에 대해서는 칭찬을 잘합니다. 어차피 뭐 속에 뭐가 들었는지 모르지만 겉으로는 아이가 나한테 칭찬을 잘해. 아니 그런데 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자기 자식!
대해서는 칭찬보다 막 소리 지르고, 어? 왜 이러냐 그러고, 그런 경우 좀 많이 봤다니까요. <laughs> 마음이 아파. 내가 중요해, 자식이 중요해. 자식이 중요하지. 근데 왜 그래? 그건 아니지. 진짜 그래요, 진짜. 진짜. 어, 그러면 있잖아요. 아빠, 엄마가, 부모가 제일 기쁠 때가 언제인 줄 아세요? 저의 경험으로는 그래요. 저는, 아, 우리 가족을 제외한 다른 사람들이 절 보고 뭐 오쌤 뭐 잘났어요, 훌륭해요, 멋있어요, 뭐, 뭐, 뭐 피부 좋아요, 별의별 얘기 다 해도, 아, 좋죠, 물론. 아, 좋은데 막 그렇게 막 감동적이고 뭐 그렇게까지는 아닙니다. 음, 그건 아닌데 제가 제일 기뻤었던 때는 이런 일이 있었어요. 우리 아들이 이제 미국에 사립학교를 나왔잖아요. 고등학교를 나왔는데 그 졸업장 앨범, 졸업 앨범에 이제 이렇게 들어갈 내용을 그 당시에 졸업한 백 명이죠. 한 학년에 백 명이었으니까 백 명이 이렇게 내가 존경하는 사람을 누구인가, 그리고 그 사람의 한 말을 적는 뭐 그런 게 있었대요. 예. 우리 아들이 두 마디를 이렇게 딱, 나 지금 기억이 안 난다 그 말이 뭔지, 두 마디를 딱 주면서 가장 존경하는 사람 우리 아빠. 아, 지금도 그 증거로 있습니다. 그 앨범 뒤에. 아, 제일 기뻤지. 그죠? 어, 자식으로부터 우리 아빠를 제일 존경합니다. 아, 어휴, 그 말보다 더 듣기 좋은 말이 어딨어. 세상을 다 가진 거지. 그죠? 어, 자식이 아빠를 존경할 때, 어, 그게 제일 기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아내나 남편이, 어, 서로의 그 spouse를, 그러니까 서로의 상대를, 어, 좋아할 때, 그죠? 짝꿍을 좋아할 때, 그게 이제 제일 기쁜 일. 뭐 남들이 막 칭찬하고 막 그거는, 아, 뭐 반쯤은 이렇게 듣고 이렇게 흘려도 돼도 뭐 그거는 뭐 그냥 빈말로 하는 소리일 수도 있으니까. 근데 진정으로 자기 자식이나 가족이 이렇게 칭찬할 땐 그게 정말로, 음, 가슴 속에 들어오죠. 음. 근데, 근데 있잖아요. 가장 슬픈 게 언제냐면 반대가 되는 경우입니다. 이게 반대가 되는 경우가 너무너무 슬퍼. 그런데 많아. 그런데 많아. 아, 밖에서는 우리 엄마 아빠가 너무너무 훌륭한 사람이야. 아, 너무너무 훌륭한 사람이야. 아. 근데 정작 자기 자식한테는 인정받지를 못해. 예. 오히려 이런 자식들을 또 거꾸로는 속으로 그러죠. 아유, 아유, 밖에 나가서는 뭐 되게 훌륭한 척 하는데, 아유, 훌륭한 개뿔보가 훌륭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많아요. 비극이지, 비극. 어, 비극이죠. 그럼 이렇게 안 되게 우리 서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응? 노력을 해야 되는데, 제가 그동안 이렇게 많이 보면은요, 제일 안타까울 때가 그겁니다. 밖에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칭찬을 되게 잘하는데 자기 가족들의 칭찬에 대해서는 너무나 인색한 경우를 정말 저는 많이 봅니다. 에? 칭찬은커녕 거기다가 오히려 그냥 욕되는 거. 예를 들어서 자식 앞에서 야, 네 아빠는 왜 그러냐? 어? 아, 왜 그 모양이야 아빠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거나, 어, 또 아내 앞에서 야야야, 네 엄마 닮지 마라. 그거 왜 그래 네 엄마는? 뭐 이렇게 자식 앞에서 아내를 핀찬한다거나, 또 막 그냥 아들이고 딸이고 어리다고 그냥 막 거기서 혼내고, 다른 사람들 앞에서 혼내고 막 지적질하고, 그럴 때 아이는 막 움츠려들고, 어? 그리고 거기다가 아빠는 엄마는 너 잘 되라고 하는 얘기지? 나 때는 안 그랬는데 막, 막 이러면 어우, 뭐 정말 쥐구멍에라도 들어가고 싶고 막 그렇잖아요. 응? 하... 여러분 있잖아요. 우물에 침을 뱉잖아요. 에? 우물에 침을 뱉어. 패. 나중에 침 뱉어준 우물을 자기가 마신다? 다시 한번요. 우물에 침을 뱉잖아요. 침 뱉은 우물을 내가 마신다고. 우물이 뭐예요? 한 울타리에 들어가 있는 물. 가족이잖아. 그죠? 내 가족을 핀찬하고 혼내고 욕되게 하고 비아냥거리고 빈정거리고 그러면요, 그 결과를 결국은 내가 내가 그 결과를 어, 얻게 된다고. 즉 그 슬픔이 나에게 온다고. 어? 그러니까 결국 내 아이에게 막 이렇게 핀찬하고 그러는 것은 내 얼굴에 계속 그냥 침 뱉는 거하고 똑같다고. 그러니까 좋은 습관을 한번 들여보자는 거예요. 에? 우리가 남한테 그렇게 잘하는데, 어? 아니, 남들한테 잘하는데, 어? 왜 우리 자식, 그리고 왜 우리 남편, 왜 우리 아내에게 못하냐고. 어? 해야지. 근데 이거 습관 되면은요 재밌습니다. 근데 이거 습관 들이기가 쉽지 않아. 이거 습관 들이기가 쉽지 않은데 일단 한번 습관 들이면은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제가 앞에서 그랬잖아. 칭찬은 행복으로 가는 정말 가장 좋은, 가장 쉽기도 하고 가장 좋은 효과 만 프로, 백 프로 아니야, 만 프로. 어. 어, 어, 돈이 들어? 어, 뭐가 힘들어? 요령을 조금만 터득하면.
진짜야, 진짜. 여러분이 오쌤을 이렇게 만든 겁니다. 아. 여러분이 으쌰 으쌰 오쌤 만세, 오쌤 훌륭하다, 어? 그 나이에도 장하다, 어, 막 이러니까 안 장할 수가 없잖아. 장하되는데, 어? 안 장할 수가 없잖아. 어? 바로 그거야, 바로 그거, 바로 그거. 여러분 만약에 마누라 몸매를 딱 보는데 뱃살이 이렇게 탁 나서, 아유, 어제 당신도 뱃살이 많이 나왔네, 운동 좀 해. <laughs> 그 말을 들은 아내는 뭐라 그러겠어요? 아이고, 에휴, 요 정도 된 사람은 참 착한 사람이고요. 아, 신경 꺼! 너나 잘해! 그건 보통 사람이고. 어, 꽁이 있네. 어, 꽁이 왜 있지? 오, 어, 꽁이 인, 있어도. 꽁이야. 꽁아! 꽁 먹고 알 먹자! 도망간 거네. 아. <laughs> 그렇게 해갖고는요, 그거는, 아, 운동하라는 얘기 아니지. 빈정되는 거지. 에? 그건 아니고, 에? 아유, 당신은 참 나이에 비해서 그래도, 야, 정말 그 대단해. 어? 좀, 좀 뭔가 하면은요, 내가 진짜 대단한가? 그 대단한 척 더 대단해지려고 노력한다니까. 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저, 아, 제가 제일 안타까울 때가 항상 그겁니다. 왜 이렇게 쉬운 칭찬법을 사람들 많이 쓰지 않을까? 칭찬을 하면 더 좋아지는데. 저는 정말 지난 십육 년 동안 오에스에스에서 아이들을 보면서 이렇게 예쁜 쪽을 바라보면은요, 하나같이 다 그렇게 예쁜 구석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게 꼭 오에스에스뿐만 아니라 서양 문화 자체가 상당히 그래요. 절대 누구하고 비교하지 말고. 이게 비교하면은 어떤 애는 독서 포인트가 오백 점인데 우리 애는 백 점이다. 그럼 비교의 숫자가 딱 나오니까 못한 거잖아. 그냥 그렇게 비교를 하면 상대적으로 열세에 있는 걸 자꾸 비교해갖고 들춰내면 슬퍼지죠. 그러니까 비교를 하지 않은 거지. 야, 쟤는 저게 잘나고 너는 이게 더 잘난 거지. 어? 야, 오성식이 똑같은 오성식이라도 농구선수 오성식이 있고, 어? 영어선생 오성식이 있어. 니 키 백육십구에 무슨 뭐 농구야. 걘 그냥 그 크저 키 큰 오성식 보고 하나 그래. 너는 그냥 입으로 떠들어. 넌 라이족으로 태어났어. 그냥 그거 해. 아싸, 우리 라이족 성식이 잘한다 하면 되는 거지. 거기다가 야, 같은 오성식인데 왜 넌 농구를 못하냐? 오늘부터 농구 갖고 뛰어!
죽으라는 얘기지. 그렇잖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오늘부터 아침에 딱 일어나면 아, 사랑스러운 아내를 향해서 왜 이렇게 예뻐? 어? 어. 사랑스러운 남편을 향해서 여보, 와, 아무리 생각해도 당신은 멋쟁이. 요거 누가 요, 요렇게 하는 게 누가 잘하는 거야? 라이족이 잘하는 거지. 또라이. 그죠? 멀쩡한 사람하고 완전 또라이지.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남편한테 당신은 나의 사랑, 어쩜 그렇게 멋져? 이거 완전 또라이지. 어? <laughs> 여기서 잠깐 질문 있습니다. 어, 질문해봐. 족장님, 라이 족장님께서는 집에서 그러고 삽니까? 그러고 삽니다. 그러고 살아. 안 믿어도 되죠? 안 믿어도 되지? 나 그러고 살아. 그게 가능하냐고? 가능하지. 왜 가능하냐고? 아, 라이족이잖아. 아, 라이족이잖아. 또 라이족이잖아. 난 그러고 산다니까. 아침에 딱 일어나면 Good morning. 어쩜 그렇게 아름다우십니까? 나의 사랑. 이 짓거리하고 산다고. 괜찮아요. 그리고 칭찬할 거 있으면 진지하게 칭찬한다. 찾으면은요, 칭찬할 거리를 찾으면은 차고도 넘쳐. 차고도 넘쳐. 칭찬할 거리를 찾으면은 늘 칭찬을 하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사냥감을 찾듯이 상대방의 칭찬을 찾자. 그리고 이렇게 두리번거리면 눈에 잘 들어옵니다. 눈에 잘 들어옵니다. 음, 들어온다고. 어? 연습하자고. 네? 남들에게 칭찬해 주는 것은 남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인정해 준다는 얘기는 그 사람에게 삶의 활력을 불러넣어 주는 거야. 네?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 주는 거라고. 와, 내가 인정받고 있구나. 더군다나 가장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내가 인정을 받고 있구나. 이 희열. 그 사람은 행복의 지름길로 바로 가는 겁니다. 네? 왜 못하냐고. 돈이 들어. 왜 못하냐고. 네? 그거 하세요. 그거 하세요. 네? 하, 우리나라가 지금 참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어렵게 자꾸 가는 거는 뉴스를 보세요. 칭찬 없어. 온갖 다 잡아 끌어 내리고 그냥 빈정대고 욕하고 자기만 잘났고, 그래서 이렇게 사는 게 힘든 겁니다. 나는 내가 만약에 방송국 총책임자가 된다면 뉴스 편성도 야, 반은 절대로 좋은 얘기만 해. 반은 비판하는 거 괜찮은데 반은 반드시 좋은 얘기로. 아, 그래야 좀 순기능이 있지 사회가. 에? 만 다 잘못만 했대. 에? 맨 다 잘못만 했대. 아이고 참, 대통령 해먹기도 힘들어 죽, 죽을 것 같아. 맨날 그냥 막 욕만 먹고 말이야. 뭐 뿐만 아니라 뭐래, 시장이 됐다 뭐가 됐다 다 욕만 먹어. 난 그래서 안 하잖아 그런 거.
<laughs> 누가 시켜준대? <laughs> 너 주제를 알라. 그건 안 하잖아. 뭐 따져 따지기는. <laughs> 여러분, <clears throat> 자, 칭찬을 많이 받고 잘한 사람이 또 칭찬도 많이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부터 바뀌자고요. 에? 우리부터, 내 가족부터 칭찬하기, 그리고 가까이 있는 친구, 가까이 있는 사람, 예, 칭찬하기, 칭찬하기. 그럼 세상이 밝아집니다. 살맛 납니다. 알았죠? 어, 가위바위보. 불같은 열정으로 오늘 하루도 달려보자. 야, 이게 빨강색 옷을 입으니까 막 에너지가 막 솟아나네. 와, 정열 왔어. 아싸. 자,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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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안녕히 계세요.